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이 경매 물건은 최초 감정평가가 이억 육천이었는데 일억 유찰돼서 현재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여덟 명이나 입찰을 했었었고요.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입찰이 나온 거고요. 그분은 입찰 보증 천팔백오십삼만 원을 그냥 날리셨어요. 왜 날리셨을까요? 대출이 안 됐나? 물건 주소지는 남양주시 수동면입니다. 규제 지역을 보면은 자, 남양주 어디 있어요? 조정대상 지역이 있는데 수동면은 제외예요. 그러면은 담보대출이 안 됐을 확률은 낮습니다. 결국 금액을 잘못 산정한 건데요. 제 영상을 먼저 보셨으면은 천팔백오십삼만 원 안 날리셨어도 됐을 텐데 참 안타깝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주택이고요. 목록 이입니다. 일 층 십팔 평, 이 층 일곱 평 해서 이십오 평. 구조는 블록 구조. 사양은 이렇고요. 이천십이 년도 산이에요. 거의 십 년이 됐습니다. 이쪽이 정서향, 이쪽이 정남향. 배치도를 보시면은 일 층부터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이고 거실, 그리고 방. 안쪽에 화장실 있고요. 자, 여기는 테라스 공간, 그죠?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방이 여기 또 하나 있고요. 여기 뭐예요? 오픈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가 빈 공간이에요. 그래서 층고가 상당히 높겠죠? 또한 이렇게 서쪽 남쪽으로 일 조를 확보하려고 이렇게 지은 것 같은데, 시골에서 층고가 높은 건 뭐예요? 이거는 난방비예요. 여기 보시면 채무자분도 일 조는 무슨 일 조야, 그냥 찬 공기 막으려고 커튼으로 닫아놨어요. 전체적으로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옆쪽을 보시면은 여기 무슨 도시가스 배관 같은 게 있어요. 색깔은 도시가스 배관이 맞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가스 전문가가 또 아니잖아요. 가스 형님들 등판해 주시고요. 자, 이 위치에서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한번 사진 보실게요. 우리 경매 물건이랑 똑같이 생긴 집이 남쪽에 딱 막고 있어요. 그래서 서쪽으로 창을 낸 것 같고요. 북쪽 모습인데요. 와, 이 집을 지으신 분은 조경에 한이 맺히신 분 같아. 거의 에버랜드급으로 지어놨어요. 뒤에서 우리 물건을 보시는 모습인데요. 요게 방금 보셨던 그 에버랜드 집이에요. 집은 조경에 비해서 그렇게 뭐 이쁘다라는 느낌은 안 들어요. 여기가 그 남쪽에 있던 쌍둥이 집, 이렇게 작은 펜스 하나로 경계를 구획을 한 것 같고요. 여기가 동쪽이에요. 사실상 동쪽이랑 남쪽은 그냥 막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쪽, 그러니까 거실에서는 한 요런 풍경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주택이 일억이었어요. 일에 유찰돼서 현재 칠천오백오십만 원이 최저가인데요. 평당가로 따지면은 이백구십오만 원이에요. 와, 비싸다. 십 년 됐는데 이백구십오만 원?
저는 딱 오십 퍼센트 오천만 원만 잡겠습니다. 단독주택은 십 년 되면 반값이에요. 그죠? 여기저기 손봐야 될 때 엄청 많아요. 그래서 평당 백구십육만 원. 지형은 이렇게 경매물건 뒤로 산이 아늑하게 감싸 안고 있습니다. 금계 포란지형. 서울 풍수지를 보면은 이렇게 경복궁을 산이 아늑하게 감싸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당이라고 하기엔 좀 오바고요. 그냥 추운 지역. 요게 북한강이고요. 여기 천마산역, 대성역, 여기 마석역이에요. 마석역 뭐예요? 어, 지티엑스 비노선. 직선거리로 십 킬로미터 밖에 안 되고요. 여기가 시내예요. 시내에는 뭐가 있죠? 롯데마트가 있어요. 어, 그럼 여기는 읍내인가? 오 킬로미터 정도인데, 어, 하나로마트가 있는 거 보니까 읍내가 맞네요. 그죠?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서울까지 엄청 멀어요. 서울시청까지 오십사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삼 분. 이것도 안 밀리는 시간대 잰 건데요. 밀리는 시간대는 엄청 막힐 거예요. 그리고 여기 왕숙 일, 이 있고 여기 다산신도시, 여기는 양정 도시개발구역. 앞으로는 더 많이 막힐 거예요. 그죠? 우리가 살 길은 뭐다? 지티엑스 비 마석역. 요게 십 년 안에 생길지 모르겠는데 생기면은 서울역이나 삼성까지 한 이십 분 내외로 갈 수가 있겠죠? 주변 환경을 보시면은 거의 다 전원주택 단지예요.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하천도 흐르고 뒤에는 산이 있어요. 형님 누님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입지인데, 아, 여기 보니까는 무덤이 있어요. 근데 중간에 나무도 있고 집도 있어서 사실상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 큰 건축물 같은 게 있어요. 아, 시골에서 이런 거 보이면 뭐예요? 지목을 제가 보니까는 목이에요. 목욕탕 아니라고 했죠? 목장용지예요. 거리가 삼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아, 이거 엄청 냄새나고 막 벌레 꼬이는 거 아니야? 자, 우리나라는 바람이 거의 두 개밖에 안 불죠. 이쪽 뭐예요? 북서풍. 여기는 남동풍. 직접 확인은 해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바람 방향은 아니에요. 그죠? 여기가 그 이백 미터짜리 가장 가까운 목장인데 물건지랑 목장 사이에 이렇게 산줄기가 내려옵니다. 벌레랑 냄새가 바로 가기에는, 어, 중간에 산이 막아줄 수도 있겠다. 근데 그 부분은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되고 또 이 목장이 영업을 하는지도 확인을 꼭 하셔야 되겠죠. 우리 마을 전경인데요. 비교적 신축 주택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무슨 조경에 한 맺히신 분들 같아. 땅 보러 가시겠습니다. 목록 일이고요. 육 다시 육 번지고 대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백삼십팔 평. 요거는 목록 삼, 사, 육 다시 칠, 육 다시 팔 번지고요. 도로입니다. 열일곱 평인데 일단 도로는 무시하고요. 대지만 따졌을 때 감정평가 금액이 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요게 일 회 유찰돼서 현재 일억 원. 그러면 땅값만 따졌을 때 평당 칠십육만 원. 참고로 공시지가 금액은 오십팔만 원이에요. 만약에 최저가 금액 그대로 산다? 그러면 땅값만 봤을 때는 어 그렇게 비싸진 않은 금액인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실거래가를 봐야지 호구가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거래된 게 좀 많아서 이천이십 년도만 볼게요. 칠십만 원짜리, 칠십사만 원짜리. 저는 이 육십일만 원짜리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 일 년 전에 거래가 됐고요. 백삼십일 평이고 팔천만 원에 거래했습니다. 평당 육십일만 원. 그냥 단순 비교하면 안 되고, 어, 이 땅을 똑같이 대지로 만들고 석축공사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십오만 원 보정을 하겠습니다. 더 뭐 보정할 거 있나 찾아봤는데 경매 물건이랑 마찬가지로 남쪽에 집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서향으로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이상 보정을 할 거 없는데, 어? 칠십육만 원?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그죠? 아까 보신 현재 최저가 금액이랑 똑같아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금액이 딱 맞아떨어지는 게 아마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 보정된 금액은 칠십육만 원 곱하기 백삼십팔 평 하면은 땅값만 일억 원. 아까 건축물 가격 오천만 원 뽑았죠. 그러면 총 합계 일억 오천만 원이에요. 그럼 아까 천팔백오십만 원 날리신 낙찰자분 계셨잖아요. 뭘 보고 그러셨을까요? 이 물건 건축물과 토지 총 금액을 토지 평수로 나눴을 때 평당 백육십만 원짜리입니다. 일 년 전에 거래됐고요. 총 금액 이억 구천만 원. 토지 평수는 백팔십일 평. 아까 우리 토지 단가 얼마요? 칠십육만 원 뽑았었죠. 그러면은 토지 가격은 일 점 사억 원이거든요. 건축물 연면적은 칠십오 평이고 총 금액 이 점 구억 빼기 땅값 일 점 사억 하면 일 점 오억이에요. 일 점 오억을 칠십오 평으로 나누면은 이 건축물을 평당 이백팔만 원에 사신 거거든요. 이거 구조가 철콘조고 이십 년 됐어요. 아까 우리 물건은 블록에 십 년 됐잖아요. 그리고 건축물만 평당 백구십육만 원이었죠. 이렇게 보면 금액적으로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이 물건의 평당가 백육십만 원을 그대로 우리 물건에 대입을 하면은 이억 이천만 원이에요. 낙찰 포기하신 분은 이렇게 계산을 하신 다음에 팔백만 원 더 쓰신 것 같아. 근데 잘못 계산하셨어요. 이 물건이 훨씬 좋아요. 이렇게 거의 정남향이고요. 여기 건축물이 또 하나 있어요. 그냥 봤을 때 외관은 좀 이쁘진 않은데 이 부분을 요 파쇄석인가? 요 걷어내고 잔디 씹으면은 그래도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시골에는 집 지을 땅이 많기 때문에 단순 거래 사례 비교로 입찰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일이 발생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원가를 따져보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요. 참고로 현재 입찰 최저가 금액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채무 금액을 따져보면은 한 푼도 못 건질 확률이 좀 높습니다. 쉽게 명도할 확률은 좀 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건축물의 도로명 주소가 한번 바뀌었었나 봐요. 전입세대 열람원 확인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